오늘은 학교 끝난 뒤에 솜쑥센터에 왔습니다. 이번에 한국에서 팀이 왔는데 팀과 함께 예배도 하고 공연도 보고 또 꼬치도 구워 먹고 또 기도도 함께 하고 즐거운 시간을 보내기 위해서 왔지요. 저녁 식사를 하고 솜쑥에 있는 가게에 와서 음료수를 먹고 있습니다. 오늘 저녁엔 한국에서 온 팀과 우리 솜쑥 교회 아이들과 함께하는 시간이지요. 한국에서 꼬맹이들이 참 많이 왔습니다. 한국에서 온 꼬맹이들이 참 잘하네요. 이번에는 한국에서 온 아이들과 우리 솜쑥의 아이들이 함께합니다. 지금 시간은 서로 그룹을 나누어 솜쑥이 아이들과 또 한국에서 온 친구들과 함께 서로 기도하는 시간을 가집니다. 서로 기도 제목을 나누고 서로를 위해 기도해주고 있습니다.